네, 오늘도 제가 한희 선생님에게 네, 바로 저 괴물 친구를 주문을 해가지고 드디어 받았어요. 와, 정말 짜란! 정말 예쁘죠? 와, 안녕, 안녕. 네, 제가 이런 교구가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걔가 구 년이 되니까 거의 <laughs> 애가 완전히 막 다 막 닳아가지고 막 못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한희 선생님 저 이렇게 뒤에 바구니 있는 거를 하나 이렇게 제작을 하고 싶어요 해가지고 캐릭터도 같이 고민을 해가지고 요 캐릭터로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선생님께서 그러면 어 이거 표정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내가 표정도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또 예쁜 표정까지 만들어. 근데 이 쌤은 진짜 어? 참 손재주가 좋아. 참 공짜 부럽습니다. 아, 그리고 한희 선생님은요, 네, 뭐 제 동생이나 뭐 저랑 관련된 사람이 아니고요. 네, 정말 이름이 한이에요. 네, 저는 반, 바니는 닉네임이고요. 저는 네, 그 선생님은 진짜 이름이 한이에요. 네, 그렇고 뭐 저랑의 그 인연은 그냥 이제 제가 그 수업 가던 원에 저 선생님이셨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알게 된 사이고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지금은 네, 이렇게 예, 판매자와 구입자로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<laughs> 예, 그래가지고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손을 넣어서 뽑기 게임도 가능하고요. 요거는 그 다음에 이렇게 당연히 어, 너무 귀엽죠? 음, 얘도 어떻게 귀여울까? 짠! 이렇게 우는 것도 있고 I'm sleepy 으, 졸린 것도 있고. 근데 이거 뭐야? 화난 건가? 별로 화난 것 같아. 어쨌든 이런 것도 <laughs> 있고 이거는 그냥 자기 자신의 얼굴네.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사실 여기에 맞춰서 또 자신이 원하는 표정을 만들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또 이렇게 디테일이 참 좋으세요. 아니 어떻게 이렇게 했지? 어쨌든 네, 이렇게 바구니를 이렇게 그 바구니라고 할 것까지는 아니고 이거 그물망, 그물망 이렇게 예쁘게 잘 달아주셨고요. 이렇게 안에서 친구들이 빼가지고 확인하는 것도 할 수 있고, 아니면 같이 뭐 in your brain, 뭐 in your pizza, 뭐 in your 뭐 저 햄버거 이렇게 해가지고 먹여주는 게임을 할 수도 있겠죠. 네, 그렇게 해서 어, 요거는 제가 먹이주는 게임이라고 이 이름을 붙였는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음, 표정 먹이주기 게임? <laughs> 예, 어쨌든 요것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일단 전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오월 달에 주제가 이제 그 먹는 거랑 관련이 돼 있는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주문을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뭐 따로 다른 색깔로 하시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너무 튼튼하고 또 활용을 뭐 두 개, 세 개 할 수 있으니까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에 관련된 수업을 제가 잠시 보여드리자면,
Ta-da! Let me introduce my friend the monster. This monster ate a lot of food. Mm, what did you eat? Uh-oh, yes, it's watermelon. Yummy, yummy watermelon. 우와, 맛있겠다. And what did you eat? 또 뭐 먹었냐? 응. 오이, yes, it's a grape. Yummy, yummy grape. 또, what did you eat? 오이, yes, it's banana. And next. 우와, 맛있는 에, 에, 애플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, 또 아니면은 먹, 이제 먹어라. 이렇게 하면서 해주시면 되겠죠. Yummy, yummy banana. 아니면은 이제 이 괴물 친구가 달라고 하는 거죠. 뭐 please grape 해도 뭐 아니면 grape please 이렇게 해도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머지 음식들을 뭐 먹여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활용법 아시겠죠? 와!
그래서 뽑는 거랑 먹이는 거, 네, 싹 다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뭐 좋은 거, 여기 나쁜 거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저, 저 뭐시냐, 이 뭐 융판에나 이런 데 뭐 이렇게 걸어두거나 아니면 붙이셔가지고 여기에는 bad, 여기에는 뭐 good 이렇게 적어놓은 다음에 여기는 좋은 음식, 여기 나쁜 음식. 그래서 여기 또 연결시켜가지고 넣으셔도 되겠죠. 네. 어쨌든 뭐 한 가지 교구만 있으면 충분히 세네 가지 교, 그 게임 방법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내가지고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 교구 한 개가 있는 게 <laughs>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네, 어쨌든 그러면은 제가 또 다른 재밌는 교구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